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이백구십칠 조 청허 휴정 선사장입니다. 봉성을 지나며 한낮에 닭소리를 듣고 머리 세어도 마음 안 샌다고 옛사람 일찍이 누설하였네. 이제 닭 울음소리 듣고 장부에 할 일을 마쳤구나. 문득 집안일을 깨닫고 나니 온갖 것이 다만 이것뿐. 천만 금이나 되는 보배 장경도 원래 한 장 빈 종이라네나. 무아미 답을. <clears throat> 청허 휴정 선사는 이제 조선시대 때 스님이죠. 자호가 청허고 법명이 휴정이에요. 근데 이제 묘향산에 말년에 이제 묘향산에 오래 머물렀다 그래서 서산대사라고 널리 알려졌죠. 이 스님은 스물한 살 때 지리산 쌍계사 숭인화상에게 출가했습니다. 그러니까 서산대사가 쌍계사에서 출가해가지고 음, 나중에는 이제 묘향산에서 입적하셨죠. 그래서 이제 승과고시, 어, 지난번에 말한 그 흥보선사가 다시 문정왕후의 도움으로 만든 승과제도 부활시켰죠. 승과제도의 그 이제 승과고시에 응시해서 음, 선교 양종 판사까지 올랐어요. 선종과 교종 두 종을 다 어, 통괄하는 수장이다 이거예요. 굉장히 그 음, 요새 말하자면 굉장히 <laughs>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 거죠. 스님들 어, 벼슬 중에서. 그런데 이제 삼십칠 세에 자기의 직위를 반납하고 운수행각에 나섰다. 야, 그러면 이십일 세 때 출가해서 삼십칠 세 이전에 선교 양종 판사까지 올랐으니까 뭐 법납이 이때만 해도 뭐 십육 년, 십칠 년밖에 안 됐네요. 이거는 에, 요새는 모든 거를 막 법납순으로 해가지고 뭐, 뭐 할래도 법납 몇 년 이상 뭐 이런 따지는데 과거에는 안 그랬어요. 신라, 고려, 조선 때 이때까지만 해도 승가고시에 합격해야 뭘 이렇게 직위도 지도자가 될 수 있게 한 거예요. 그게 선불장입니다, 그게.
그러니까 그런 어떤 요새도 우리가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무슨 뭐 사법고시, 행정고시를 봐서 거기 합격한 사람들을 이제 뭐 오 급, 사 급, 삼 급 뭐 이렇게 급수가 높은 공무원이 되잖아요. 그거나 똑같았던 거예요, 승가고시도. 근데 그게 없어지니까 요새도 뭐 이런 승가고시는 없죠. 그런 게 없으니까 무조건 그냥 범납순인 거야. <laughs> 짬밥순. <laughs> 그냥 오래된 사람이 다 위에 하고 이러되니까 이게 이 조직이 그렇게 발전적인 조직이 되기는 어렵죠. 굉장히 그 보수적이고 이런 조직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상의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불장 이런 것 뭐 똑같지는 않더라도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뭐 경찰도 경찰대학 나온 사람들이 간부하고 뭐 사관학교 나온 사람들이 군인도 장교가 되고 이러는데 이 장교 제도가 없어, 없애버리면은 우수한 사람들을 지도자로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무조건 그냥 오래된 사람들이 다 지도자하고 다 하니까, 물론 그 중에는 뛰어난 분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도 많거든요. 봉성을 지나면 한낮에 닭소리를 듣고, 이분은 이제 그 청허 휴정선사는 음, 남원 근처에 봉성이라는 지역을 지나면서 대낮에 닭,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깨쳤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이게 바로 깨치고 나서 읊은 게송입니다. 머리는 세워도 마음은 안 샌다고 옛사람 일찍이 누설하였네. 이게 능엄경에 보면 이게 나와요. 음. 내가 그 빔비사라 왕한테 부처님이 그러죠. 지금은 머리가 하얗게 새셨는데 어렸을 때 저 갠지스강을 보던 마음과 지금 머리가 하얗게 했을 때 보던 마음이 어떻습니까? 마음도 늙었습니까? 그건 아니죠. 이 소리예요, 바로. 음. 견문각지는, 예, 견문각지는 생멸하지 않아요. 견문각지가 본마음입니다. 그리고 이 분별하는 마음, 이 몸뚱이, 이건 다 아바타예요. 이건 살덩어리 아바타, 분별덩어리 아바타. 이걸 붙들고 이게 나다 어, 하고 살면 절대 윤회 게임에서 못 벗어나요. 몸뚱이가 나다, 마음이 나다라는 생각이 바로 셀프 감옥입니다. 셀프 감옥에서 탈출해야 돼요. 그게 뭐예요? 몸도 아바타, 마음도 아바타. 이 세상은 가상현실. 아미타바.